안녕. 다이나믹한 인생을 살고 있는 Mina Kim입니다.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냐면 칭찬을 못 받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도 어릴 때는 칭찬을 굉장히 못 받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. 그리고 그걸 사실 인지하기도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 내 친구가 어느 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야, 너한테는 무서워서 칭찬을 못하겠어. 무슨 칭찬 조금만 하면 이만큼 너 셀프 디스를 하냐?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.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. 제가 셀프 디스를 한다는 걸. 근데 세상에는 은근히 이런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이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어릴 때는 칭찬을 잘 받지 못하는 타입이었어요. 지금은 예를 들어서 미나 씨 피부가 너무 좋아요 하면은 아, 제가 중학생 소리도 듣는데 <laughs> 약간 그렇게 칭찬 잘 받아요. 그런데 이건 장난이고 예전 같은 경우는 사실 아예 칭찬을 못 받았었던 타입이고요. 셀프 디스가 너무 심했어요. 예를 들어서 친구가 가지고 있는 볼펜 보고 야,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러면 아, 이거 싼 거야. 그냥 집 앞에 문구점에서 500원 주고 산 거야. 막 이러고 미나, 이거야 티 너무 예쁘다 이러면 아, 이거 싼 거야. 10,000원 주고 산 거야. 이거 진짜 소재도 구려 입으면 막 거칠거칠하고 이런 식의 반응이었어요. 대부분 정말 피부가 좋다 이런 얘기 들었을 때도 어릴 때는 아니야 나 진짜 어린데 어린애가 그 당시로 돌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애가 아니야 나 가만히 보면은 여기 주근깨도 되게 많고 모공, 아 모공 어떡해 막 이러면서 이랬었단 말이에요. 그런 걸 보면서 이제 한 번도 제 친구들은 저에게 그런 말을 해준 적이 없었는데 대학교 이제 올라가서 대학에서 만난 언니 한 명이 그러더라고요. 셀프 디스 하지 말라고. 그것 때문에 무슨 칭찬을 못 하겠다고. 네가 너무 너 자신을 이만큼 칭찬하면 이만큼 디스를 하니까 부담스러워서 못 하겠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셀프 디스를 하고 있구나라는 걸 처음 느꼈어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걸 고쳐야 하잖아요. 사실 안 좋은 거니까.
그래서 칭찬을 잘 받는 친구들을 좀 유심히 봤었어요. 쟤네는 칭찬을 어떻게 받아치나 그런 걸 보고 있었는데 대부분 그런 아이들은 뭐 예의상, 한국에서 예의상 그런 거 있잖아요. 아, 너무 예뻐요 이러면 아, 네가 더 예뻐요 하는 거, 뭐 그런 걸로 대부분 많이 하기도 하지만 자기만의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이제 그런 걸 따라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시작했던 건 뭐냐면 어느 날 책을 하나 읽고 있었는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당신의 칭찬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이런 말을 듣고 저는 굉장히 와닿았었어요. 왜냐면 저는 제 주변 사람들이 항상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항상 좋은 일만 있고 항상 행복하고 항상 기분이 좋았으면 좋겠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. 당연히 이 친구가 잘 됐으면 좋겠고, 이 친구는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고, 이런 게 있지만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런데 칭찬 한마디를 제가 했을 때 그 칭찬이 그 친구의 하루를 행복하게 할 수 있다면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칭찬을 하기 시작했던 거죠. 이게 칭찬을 못 받는 사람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본인도 아실 텐데 칭찬에 인색한 사람이기도 해요. 칭찬을 잘 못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그만큼 칭찬에 노출이 덜 돼 있던 사람들인 거죠. 그런데 오히려 보면은 칭찬을 잘 받는 사람들이 칭찬을 잘 해요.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칭찬을 해야겠구나 라고 느꼈어요. 그러면서 칭찬을 하기 시작했는데 진짜 칭찬을 원래 하던 사람이 아니니까 너무 못하겠는 거예요. 막 오그라드는 것 같고 그 말이 입에서 튀어나오지가 않고 그랬었는데 처음엔 되게 작은 거부터 시작했어요. 예를 들어서 우와, 너 이 볼펜 너무 예쁘다. 야, 너 이 가방 너무 예쁘다. 이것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이제 친구들이 기분이 좋아져 보이는 것도 보이고 이렇게 저한테도 칭찬이 가면 칭찬이 오는 현상들이 사실 많아요. 그렇다 보니까 저도 좀 더 칭찬에 익숙해지고 아이들이 기뻐하니까 저는 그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러면서 이게 점점 발전을 하더라고요, 제 칭찬이. 처음에는 그냥 볼펜, 아, 야, 이런 볼펜 너무 예쁘다, 이 정도였는데 나중에 점점 점점 가니까 야, 볼펜 너무 예쁘다. 어디서 지 같은 것만 잘 주워와가지고 야, 진짜 진짜 너랑 찰떡이야. 막 이렇게 칭찬이 점점 점점 바뀌더라고요. 근데 그렇다 보니까 단점이 있었어요. 친구들이 점점 야, 네 말을 못 믿겠어. 너는 칭찬이 왜 이렇게 해퍼?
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항상 진심이었고 항상 진짜 너무 예쁘고 다 내 눈에는 다들 너무 예쁘고 다들 너무 막 좋은 사람 같고 다들 너무 그냥 막 되게 잘하는 분야가 있으니까 저는 원래 사람을 볼 때 좋은 면을 먼저 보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그냥 막 이렇게 칭찬을 했던 건데 이제 남들이 보기에는 제가 칭찬이 헤픈 사람이 되더라고요. 그렇지만 저는 꿋꿋이 항상 칭찬을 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이제 칭찬을 함으로써 제가 칭찬을 받는 게 좀 더 편해지더라고요. 처음에는 정말 칭찬이라는 것에 적응을 못했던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칭찬을 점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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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하다 보니까 칭찬이 들어왔을 때 받는 것도 훨씬 쉬워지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예전 같은 경우는 미나 씨 패션이 너무 좋아요. 이렇게 말을 하면은 정말 아니야, 나 그냥 입는 거야. 그냥 막 입는 거야. 약간 이랬다면 지금은 점점, 점점, 점점 그게 이제 적응이 되면서 아, 나 패션 또 한 패션 하지. 내가 어릴 때부터 애들이 또 패션이 좋다고, 패셔니스타가 막 이러면서 약간 이런 느낌? 점점 어떻게 보면은 슬슬 자기 PR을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것도 약간 도가 넘어서서 사실 잘난 척한다라는 소리도 듣긴 한데 잘난 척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진짜 장난으로 하는 거예요. 잘난 척이라기보다는 장난이에요. 그러니까 칭찬을 받되 세상 사람들이 예를 들어 어머 너 너무 예쁘다 했을 때 맞아 난 예뻐 이러면서 받는 사람 없잖아요. 공주병도 아니고. <laughs> 그렇다 보니까 보통은 진짜 막 예뻐요 했을 때 아니에요 그쪽이 더 예뻐요 막 이러잖아요. 그런 거 플러스인 거죠. 약간 아 훨씬 더 예쁘신데 하고 물론 저도 어디 가서 못 들고 다니는 얼굴은 아니지만 약간 이런 느낌? 그냥 장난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그치만 이제 그분도 기분이, 상대방도 기분이 나쁘지 않고 나도 재미로 넘어갈 수 있고 그 칭찬은 당연히 받아들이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이제 변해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었던 말은 결론을 이제 딱 정리해서 말을 하자면 그런 거죠. 칭찬을 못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대부분 칭찬에 인색한 사람이다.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먼저 칭찬을 시작하다 보면 칭찬을 받아들이기가 훨씬 쉬워질 거다. 라는 게 저의 오늘의 이야기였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! 앞으로도 뭔가 좋은 팁이나 좋은 얘기를 해드릴 수 있다면 계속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. 어떻게 보면은 제가 굉장히 여러 일을 많이 겪었어요. 남들이 인생에 한 번 겪을까 말까 하는 일들을 저는 정말 일상처럼 겪고 있죠.
근데 제 친구들이 항상 하는 말인데 진짜 노는 인생이 너무 다이나믹하다고. 그렇다 보니까 뭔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굉장히 성격이 바뀐 성격이에요. 원래 성격, 바뀐 성격, 바꾼 성격, 굉장히 이런 노력들을 많이 해가면서 지금의 성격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분야, 자존감, 자존심 이쪽은 또 특히 요즘도 공부하고 있는 분야고 그렇다 보니까 좀 좋은 얘기들, 원하시는 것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항상 제 주변에 정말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으니까 뭔가 저를 알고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 누르는 거 알죠? <laughs> 그럼 안녕!